My God is so big and so strong and so mighty. There's nothing my God cannot do. My God is so big and so strong and so mighty. There's nothing my God cannot do. My God is so big and so strong and so mighty. There's nothing my God cannot do.
우리 서문교회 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서문교회 새로운 담임 목사 부부예요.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을 아주 많이 사랑해요.
목사님과 친구들을 아주 많이 사랑해요.
사모님도 친구들을 아주 많이 사랑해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예쁘고 씩씩하고 지혜롭게 쑥쑥 클 수 있도록 우리가 많이 기도할 거예요. 곧 교회 학교에서 만나요.
만나요.
Hear, O Israel, the Lord your God, the Lord is one. Love the Lord your God with all your heart. Love the Lord your God with all your soul, with all your mind, with all your strength. This is the first, the great command. And the second is like it. Love your neighbor as you love yourself. Love your neighbor as you love yourself. There is no greater command, no greater commandment than these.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우리 모임 가운데 우리 찬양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예배드립니다. 주의 자녀 삼으신 주님 사랑 알게 하신 나의 왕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우리 모임 가운데 우리 찬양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예배드립니다. 주의 자녀 삼으신 주님 사랑 알게 하신 나의 왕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아, 이곳은 안나라는 소녀의 집이에요. 이 집을 우리 한번 방문해 볼게요.
와, 가족들이 모이고 있어요. 이렇게 가족들이 모여서 음식을 나눌 때 항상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옛날 이야기 해주세요. 먼 옛날 아브라함, 이삭, 야곱 할아버지, 또 애굽의 이야기들, 어, 십계명 이야기도 해주세요. 라고 대화를 나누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알려주고 싶은 게 있으셨어요. 그 땅에는 수많은 신들이 있었고 사람들은 그것에 의지하여서 우상숭배를 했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어먹고 우상을 따르게 될까봐 걱정하셨어요. 그래서 많은 것들을 모세에게 이야기해 주셨고 가르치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래서 주신 것이 십계명이죠. 모세가 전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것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들으십시오. 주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며 주님은 오직 한 분뿐이십니다. 당신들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해 줬어요. 이것이 모세의 설교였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마음을 새기고 있는 쉐마라는 것이에요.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외쳤죠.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하라고 그 말씀만 들으라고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아, 순종해야겠구나 라고 결심을 하죠. 오늘 안나와 같은 유대인 집에서는 이렇게 하나님 말씀, 쉐마를 가지고 잊지 않겠다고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것은 바로 여러 가지 도구들인데 테필린과 메주자예요. 테필린은 저렇게 말씀을 손목에 매어 기호 삼으라는 그것처럼 막 손목에 돌돌 감아 매는 거고요. 메주자는 문설주와 바깥문을 기록하라고 하는 그 말씀 따르기 위해서 문 앞에 작은 상자를 마련해서 그 안에 말씀을 넣죠. 그래서 메주자 지나갈 때마다 입맞춤을 해요. 인사하듯이.
그 말씀을 잊지 않겠다고 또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손목에 메고 또 문 앞에 붙여서 오고 가면서 여러 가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렇게 전통을 지키고 있답니다. 오늘도 평화로운 이 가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산책하고 있어요. 항상 마음에 새겨야 될 것은 뭐라고요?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의 삶 속에 오고 가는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거예요. 막 암송하는 것도 있죠. 암송하는 게 다가 아니라 그 말씀을 마음속 깊이 기억하고 그대로 실천하는 걸 말해요. 우리와 말씀이 함께할 수 있다는 것. 그건 너무나 영광스럽고 소중한 일인 것 같아요. 말씀을 새기는 거죠. 지금 현대 유대인들도 저렇게 아직도 말씀을 팔목에다가 묶고 가지고 다니고 집 앞에 메주자를 붙이고 오고 가면서 말씀을 기억하고 있어요. 순종하며 살려고 노력하고 있죠. 근데 우리는 유대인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저렇게 할 수가 없어요. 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저게 좋아 보이는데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 예배드리잖아요. 말씀 배우잖아요. 교회 다니잖아요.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잖아요. 이 모든 것이 쉐마, 들으라라는 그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에요. 어떤 친구들은 말씀 위에 굳게 서라니까 어, 성경책 위에 쓰는 거예요? 아니죠. 그것은 하나의 비유고요. 우리 말씀으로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걸 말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과에 가까이 두는 거죠. 성경 말씀이 있기를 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아, 성경 말씀이 이렇게 좋은 말씀이 있어. 하지만 나는 내 마음대로 살 수 있을 것 같아. 교회 다닐 때만 예수님 믿고 교회 밖에서는 예수님 안 믿으면 안 되겠죠?
예전에 이렇게 전통을 지켜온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노력했다면 현재 살아가는 우리들도 또한 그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말씀을 실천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실천하는 예수님의 제자 되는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말씀하세요. 유년부 친구들, 하나님 말씀을 들으세요. 말씀대로 살아가세요. 그곳엔 사랑이 가득하답니다. 우리 모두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널리 전하며 살아봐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주셔서 그 말씀을 읽고 듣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때로는 우리 마음대로 살고 싶을 때가 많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동행하면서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는지 또한 깨닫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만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속히 올 수 있도록 우리 모두 주 안에서 하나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는 아직 작고 어리지만 이 말씀 속에서 용기를 가지고 나아갈 길을 알 수 있도록 또한 동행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있는 모든 것 주님께 드려요. 내 맘과 정성 주님께 드려요. 나를 사랑하신 주님 은혜 기억하면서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주님 앞에 귀한 예물 바칩니다. 이 예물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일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겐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미소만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겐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겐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일서 유다서 요한계시록 구약 삼십구 권에다 신약 이십칠 권으로 성경은 육십육 권이다.